헝그리앱 티비.
로이게임즈가 지난 유월 십일 모바일 풀 쓰리디 호러게임 화이트데이 학교라는 이름의 미궁의 개발 사실을 공식 발표했습니다. 화이트데이 학교라는 이름의 미궁은 지난 이천일 년 피씨 패키지로 발매되어 국산 호러 어드벤처 게임의 전설로 남은 게임인데요. 무려 십사 년 만에 모바일로 부활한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팬심이 들썩이고 있습니다. 새롭게 돌아올 화이트데이는 지난 이천일 년 손놀이에서 개발한 동명의 원작을 계승하면서도 동시에 원작을 새롭게 재해석하고 완성도를 끌어올릴 계획이라고 하는데요. 원작 특유의 게임성과 공포를 그대로 재현하면서도 비주얼이나 연출 등 모든 것들을 현 세대에 맞춰 강화하고 모바일 플랫폼에 맞춘 다양한 시스템까지 추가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상황에 대해 로이즈 게임즈의 관계자는 게임을 개발하고 있는 모든 개발자들은 국내 게임 업계에서 화이트데이라는 다섯 글자가 가지고 있는 무게감에 대해서 누구보다 잘 알고 있다며 좋은 작품을 만들기 위해 총력을 기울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화이트데이는 이천십오 년 하반기에 정식 출시할 계획이라고 하는데요. 더욱 자세한 내용은 공식 티저 사이트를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헝그리앱 티비.